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5장 11, 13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clears throat> 나를 살리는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가지고 교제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과 교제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셨는데, 하나님과 인간이 교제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예배입니다. 예배 때 어떻게 우리가 교제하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죠. 그래서 우리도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무엇이냐? 예배가 뭔지를 모르죠. 하나님도 모르는데 예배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어떤 경우에도 절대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계신 것을 알지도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게 종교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알 수가 없게 되어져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시고, 그래서 나를 살려야 되는 부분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는 것만 우리에게는 생명이 됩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는 묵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되게 하셨으니까 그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그 성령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그 신분과 권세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 유치원생이 하는 그 수준으로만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으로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흑암이 결박되어지고 또 이제 천사를 동원하시고 우리에게 시민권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제자로 삼으시는 것만 누려도 됩니다. 근데 사탄은 이것을 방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계속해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념비적인 언약을 여호수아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기념비적 언약을 주고 계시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만 기념비적 언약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우리 평생에 죽을 때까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그 자체도 우리에게 문제입니다. 언제 죽든지 간에 죽음이라는 자체가 문제이죠. 그 말은 아무리 그 일평생 사는 동안에 아무 문제를 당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간에 한 번은 죽는데 그 죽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문제 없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는 반드시 있습니다. 왜 문제가 있냐? 그게 창세기 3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기준 삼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에게 말씀이 없는 것, 하나님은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놓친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붙잡아도 우리에게는 문제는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은 요셉은 노예로 끌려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지만 모세는 살인자가 되고 도망쳐서 미디안 광야에 갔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붙잡았지만 사무엘은 부모님과 함께 있지 못하고 어렸을 때부터 고아처럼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붙잡은 다윗은 그 장인 어른인데도 사울왕이 그 사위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치고 심지어 자기를 원수로 삼고 있는 그 블레셋까지 도망쳐서 살아남기 위해 미친 사람 연기까지 했다라는 거죠. 문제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말씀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지 진짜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왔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 없다, 그 말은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 계획을 찾냐? 그 문제 다 겪고 난 다음에 다 이제 힘들고 고통스럽고 정말 가장 바닥까지 간 상태에서 비로소 아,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문제를 겪은 후에 하나님의 그 계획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계획을 찾기를 원하고 계시죠. 그래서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이 말씀을 나에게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를 찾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문제 왔을 때에도 이 문제가 왜 왔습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리고 이 문제 가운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를 하나님께 질문해 보면 된다는 것이죠. 그죠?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럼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문이 열릴 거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문제가 왔을 땐 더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응답은 뭐냐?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게 응답이에요. 내 문제 해결되는 게 응답이 아니라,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응답이 아니라, 내가 부자 되고 병에서 낫고 내 자녀들이 잘 되고 하는 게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응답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400년 노예가 될 것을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죠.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너무 싫은 거지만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응답으로 여겨야 됩니다. 노예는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노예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언약 붙잡았으면 하나님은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문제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는 무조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각인뿌리 체질되도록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변화시키고 갱신하시고 바꿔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를 증인으로 후대가 알 정도로 하나님의 기념비적인 언약을 붙잡게 하시는 것이죠. 왜? 증인이 되어야 하니까. 자, 하나님의 기념비적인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 237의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언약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어떤 렘넌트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언약 붙잡으라, 언약 붙잡으라 하는데 도대체 무슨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가 생각하기에는 언약이 많은 것 같냐? 하나님의 언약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원래대로 돌려버리겠다라는 언약밖에 없습니다. 그죠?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는 죄 가운데 빠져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원래대로 돌이키시겠다라는 거예요. 원래 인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로 하나님이 돌이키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방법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 복음 붙잡으면 어떻게 되냐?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떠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되게 하셔서 결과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언약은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으면 보좌의 축복 누리고, 그리스도 언약 붙잡으면 시공간 초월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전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그러한 우리를 증인 삼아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복음을 듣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때문에 기념비적 언약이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념비적인 언약에 대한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믿음과 확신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라, 후대에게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평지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성취될 그 여리고 평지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곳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언약 붙잡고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내가 너희에게 이미 주었노니, 그러면 그 언약 붙잡고 한 발자국씩이라도 우리가 그곳을 밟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번 주 주신 강단 말씀을 붙잡고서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말씀 나에게 왜 주셨습니까? 이유를 찾아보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용을 발견하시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서론과 본론 사이에서 하나님 우리가 누려야 될 그 언약의 내용을 말씀하셨어요. 뭐죠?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없어요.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유일한 언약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그 복음을 여러분들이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사람 말 듣지 말고, 세상 말 듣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무엘의 업적에서 최고의 업적이 무엇이냐? 백성이 언약 붙잡고 우상을 버린 거냐? 전쟁이 끝나게 한 거냐? 아니에요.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통해서 내가 붙잡은 이 언약, 모든 백성이 붙잡은 그 언약을 후대에게, 렘넌트에게 전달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전달이 안 되냐? 지식의 부재가 아니라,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삶의 실제가 없는 거예요. 알고는 있는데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가 제사장으로서 복음을 몰랐냐? 복음을 몰랐다면 제사장이 될 수도 없었겠죠. 복음을 알고는 있는데 실제 삶 속에서 복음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표징이 없고 실제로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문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게 만들고 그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하는 것을 실패하게 만듭니다. 처음 사람부터 예배가 실패했고 처음 후대부터 언약을 놓치게 만든 것이 사탄의 전문성이라는 거죠. 이것을 반복하게 만든 것이 사탄의 전문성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 보고 자기 이익에 따라서 그들을 다 아내로 삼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후대에게 언약 전달하는 것을 실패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것에 우리 인생을 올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후대를 통해서 올아웃 되어지고 모든 것을 다 바꾸실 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대에게 뭘 전달해야 되냐? 우리는 무엇을 믿고 확신해야 되냐? 하나님의 절대 언약 세계복음화인 것이죠. 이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나안 땅 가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는 우리에게도 절대 언약인데 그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지금 강단 말씀이 성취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거 붙잡으라는 거예요. 요단에 선 그 언약궤 맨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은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라고, 요단에 머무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언약이 선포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념비적인 언약을 어떻게 붙잡습니까? 강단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 강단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강단 말씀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에게 붙잡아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만 붙잡아도 하나님은 기념비적인 언약이 되게 하셔서 후대들에게 그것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신 말씀이 기념비적 언약이 되어지고 후대에게 전달되어지고 언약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는 응답 가운데 여러분들 다 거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우리가 깨어서 깨닫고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축복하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나를 살리는 묵상, 나를 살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